감동적인 대화, 다음 주 냉장고를 부탁해 예고편, 이찬원과 어머니 등장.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어머니가 두부김치찌개를 먹고 눈물을 흘린 이유는? 모자 간의 가슴 뭉클한 대화 공개. 감동적인 대화, 다음 주 신상출시 편스토랑 예고편, 이찬원과 어머니 등장. 예고편 분석 이찬원, 김치찌개 한 숟가락으로 20년 전 기억 소환. 그때가 생각난다. 어머니의 눈물, 아픈 날의 약속과 시간의 맛에 대한 비밀이 드러나다. 티저 화제. 서울의 밤 공기가 아직 식지 않은 시간, KBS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짧은 티저 영상 하나가 온라인 타임라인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불과 1분 남짓의 예고편 영상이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된 가운데 그 중심에는 이찬원의 김치찌개 한 숟가락과 어머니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1. 20년 전 부엌의 온기, 그날이 되살아나다. 티저 속 이찬원은 익숙한 유쾌한 미소 대신 조심스러운 표정으로 냄비를 지켜봤습니다. 잘 끓인 김치찌개를 어머니에게 조심스레 건네자 어머니는 첫 숟갈이 입술을 스치자마자 울컥하며 말했습니다. 찬원아, 이 맛, 그때가 생각난다. 병원 냄새가 가시지 않던 저녁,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며 남편 없이 아들과 둘이 살던 시절, 병원 냄새가 가시지 않던 어느 저녁을 떠올렸습니다. 초등학생 이찬원이 별표 별표 엄마 아프면 안 돼. 오늘은 내가 다 할게 별표 별표라며 설익은 밥과 함께 내어 놓았던 첫 김치찌개의 온기. 그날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로 국물을 삼켰던 기억이 수십 년이 흐른 지금 이 찌개에서 고스란히 되살아난 것입니다. 시간이 다시 따뜻해지다. 어머니가 흘린 눈물은 찌개의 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별표 별표 짜서가 아니라 그때가 떠올라서 별표 별표라는 어머니의 고백처럼 눈물은 시간이 다시 따뜻해졌기 때문에 흘러나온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조심스럽게 어머니의 손등을 감싸며 그때 다 못해서 미안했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라고 사과와 다짐을 전했습니다.
2.
요리는 기술, 위로는 태도, 서사의 힘. 김치찌개는 특별할 것 없는 요리이지만 이찬원의 찌개에는 그날이라는 기억이 소금처럼 스며 있었고 그때라는 마음이 들기름처럼 은은하게 번져 있었습니다. 원점에서 말하다. 이찬원은 자신을 스타로 포장하기보다 아들이라는 원점에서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는 레시피를 나열하기보다 어릴 적 부엌의 소리, 칼판에 닿는 두부의 둔탁한 감촉 등을 떠올리는 듯 눈을 자주 감았는데 이는 요리는 기술이지만 위로는 태도라는 것을 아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마음의 조각들, 어머니의 별표 별표 그때는 아픈 내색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근데 오늘은 해야겠네 별표 별표라는 짧은 문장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숙제를 남겼습니다.
김치찌개 한 그릇은 부모와 자식 사이에 놓였던 말하지 못한 마음의 조각들을 테이블 위로 꺼내놓았고 시청자들은 오래 미뤘던 안부 전화를 걸었다는 후기가 이어졌습니다. 3. 시청자의 기대, 맛과 마음을 동시에. 제작진은 티저의 엄마, 이거 먹어봐요. 그날이 생각나네 라는 절제된 자막만을 사용했습니다. 덕분에 시청자들은 더 많은 장면을 스스로 불러냈고 별표 별표 김치찌개는 결국 집집마다의 시간으로 간을 맞춘다. 별표 별표는 공감을 형성했습니다. 현재 시청자들의 기대는 레시피 디테일, 들기름 사용 여부, 돼지고기 부위, 과 어머니와의 대화가 어디로 이어질지에 대한 이야기의 결이라는 두 가지 방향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에서 자신의 과거를 노래로 꺼낼 때도 신파로 흐르지 않고 그 상처가 어떻게 오늘의 자신을 만들었는지를 보여줍니다. 김치찌개 한 냄비는 아프지 말자는 어린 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어른이 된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꺼내는 가장 따뜻한 버전의 위로였습니다. 시간의 맛, 이찬원의 김치찌개, 20년의 미안함과 온기를 끓이다. KBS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짧은 티저 영상 하나가 타임라인의 속도를 늦추고 별표 별표 김치찌개와 모자의 눈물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서사를 남겼습니다. 화면 속 이찬원이 끓인 평범한 김치찌개 한 숟가락은 어머니의 입술을 스치자마자 별표 별표 20년 전 집의 병원 냄새가 가시지 않던 어느 저녁 별표 별표로 시간을 되돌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요리 예능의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요리는 기술이지만 위로는 태도 별표 별표임을 증명한 이찬원 콘텐츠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아이 반쯤 내려간 모래시계 한 숟가락의 시간 여행, 그때의 맛이 되살아나다. 이찬원의 김치찌개가 어머니의 눈물을 터뜨린 이유는 별표 별표 간 때문이 아니라 시간 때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감동의 레시피, 기억과 마음. 이찬원의 찌개는 겉으로는 익숙한 재료로 보였지만 어머니의 눈물은 별표 별표 설익은 밥과 부서진 두부로 내어놓았던 초등학생 찬원의 첫 김치찌개 별표 별표를 소환했습니다. 그날이라는 기억이 소금처럼 스며 있었고 엄마 아프면 안 되라는 어린 마음이 들기름처럼 은은하게 번져 있었던 것입니다. 어머니의 별표 별표 찬원아, 이 맛. 그날이 생각난다 별표 별표는 고백은 요리가 재료와 조리법만으로 설명되지 않고 별표 별표 시간과 마음으로 간을 맞춘다. 별표 별표는 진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미안함과 다짐의 정확한 온도, 이찬원이 눈물을 흘리는 어머니의 손등을 감싸며 별표 별표 그때 다 못해서 미안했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별표 별표라고 말한 것은 계산된 리액션이 아닌 별표 별표 한 사람의 아들이 꺼낸 사과와 다짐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 짧은 대화 속에서 시청자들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사람의 식탁 별표 별표를 보았고 별표 별표 사랑은 거창하지 않다.
누군가의 지친 하루를 데우는 한 그릇의 온기 별표 별표라는 단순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2. 펼쳐진 책 예능의 문법을 넘어선 서사. 제작진이 별표 별표 엄마, 이거 먹어봐요. 그날이 생각나네 별표 별표라는 절제된 자막만을 사용한 덕분에 시청자들은 스스로 더 많은 장면을 불러내는 경험을 했습니다. 관계를 돋보이게 하는 연출. 이날의 구성은 요리를 돋보이게 하기보다 관계를 돋보이게 했습니다. 어릴 적 엄마가 아프면 안 된다는 마음에서 시작한 첫 찌개가 시간이 흘러 내가 이제는 할 수 있다는 다짐으로 돌아온 서사야말로 시청자들이 감동한 핵심이었습니다. 댓글창에 우리 집도 비슷했다는 고백과 다음 주엔 엄마한테 내가 끓여드리겠다는 결심이 쏟아진 것은 누군가의 가정사가 다른 집의 추억과 직선으로 이어진 드문 밤이었음을 증명합니다. 위로는 태도의 교과서. 이찬원은 요리하는 내내 레시피 대신 별표 별표 어릴 적 부엌의 소리, 김치가 팬에 닿는 순간의 작은 소리 별표 별표를 떠올리는 듯 눈을 자주 감았습니다. 끓는 국물이 넘치지 않도록 냄비 손잡이를 한번 쥐고 푸는 손, 어머니가 매울까 봐 수저에 국물을 불어주는 배려 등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 별표 별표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결론을 설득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환호 속에서만이 아니라 엄마의 밥상 앞에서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3. 새싹 안부 전화를 건진 티저, 생태계의 변화. 이 짧은 티저 하나가 별표 별표 한 도시의 저녁 시간을 바꾸는 기묘한 풍경 별표 별표를 만들었습니다. 오래 미뤘던 안부 전화를 걸었다는 후기들은 이찬원의 콘텐츠가 별표 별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회적 위로의 기능 별표 별표를 했음을 보여줍니다. 멈춤의 미학. 요즘 예능이 속도를 올리는 대신 별표 별표 속도를 늦춰 머무는 장면 별표 별표를 남기는 트렌드 속에서 이 티저는 김치찌개 위로 피어오르는 하얀 김을 몇 초 보여주고 이찬원이 말없이 끄덕이는 시간을 잘라내지 않으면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 머무름 속에서 시청자들은 자기 집 부엌과 식탁을 겹쳐보며 각자의 기억을 이어붙였고 예고편임에도 단편 다큐처럼 완성도를 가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기대치의 두 방향. 다가올 본방송에 대한 기대는 별표 별표 찬원표 김치찌개의 레시피 디테일, 맛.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어머니와의 대화가 어디로 이어질지, 마음, 별표 별표라는 두 방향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요리는 레시피로 완성되지만 위로는 마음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며 이 둘을 별표 별표 가장 정확한 온도로 끓일 줄 아는 사람 별표 별표임을 이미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이날의 눈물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20년 동안 말하지 못했던 별표 별표 관계가 다시 연결되는 순간의 눈물 별표 별표에 가까웠습니다.
별표 별표 나를 키운 사람에게 내가 다시 건네는 작은 수고를 보여준 이찬원의 김치찌개는 다음 주 본방송에서 요리와 위로가 완벽하게 결합된 새로운 예능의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KBS 신상출시 편스토랑 예고편을 통해 공개된 이찬원과 어머니의 김치찌개 사연은 단순한 방송 이슈를 넘어 한국 사회의 별표 별표 밥상 위 감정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가족 간의 서사 별표 별표를 관통하는 하나의 사회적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별표 별표 엄마, 이거 내가 끓였어 별표 별표라는 아들의 문장과 별표 별표 그날이 생각난다 별표 별표는 어머니의 눈물은 별표 별표 요리는 레시피로 완성되지만 위로는 마음으로 완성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명확히 전달했습니다. 이제 이 별표 별표 시간의 맛 별표 별표를 담은 김치찌개 장면이 대중에게 미친 심리적, 문화적 파장을 분석하고 이찬원이 가진 별표 별표 따뜻한 정확함 별표 별표이라는 독특한 예능인 코드가 왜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는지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탁상식의 사회적 파장, 말하지 못한 마음의 연결고리. 이찬원의 김치찌개 이야기는 수많은 시청자의 별표 별표 가족 서사 별표 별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침묵 속의 고백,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별표 별표 그때는 아픈 내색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 근데 오늘은 해야겠네 별표 별표라고 말한 대목은 별표 별표 자식에게 짐이 될까 괜찮다고만 말해온 부모 세대 별표 별표의 오랜 침묵을 상징했습니다. 이 짧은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자신의 부모님과 나누지 못한 별표 별표 괜찮다는 말 뒤에 숨겨진 진심 별표 별표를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는 별표 별표 오래 미뤘던 안부 전화 별표 별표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며 한 도시의 저녁 시간을 바꾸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위로의 되돌림 서사, 어릴 적 아픔 속에서 별표 별표 엄마 아프면 안 돼 별표 별표라는 마음으로 끓였던 별표 별표 첫 찌개 별표 별표가 성인이 된 아들이 별표 별표 이제 내가 해드릴 수 있어요 별표 별표라는 다짐과 사과를 담아 다시 끓인 별표 별표 두 번째 찌개 별표 별표로 돌아왔습니다. 이 별표 별표 위로의 순환 구조 별표 별표는 별표 별표 사랑은 거창하지 않고 나를 키운 사람에게 내가 다시 건네는 작은 수고 별표 별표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진리를 깨닫게 했습니다. 이 온도계 이찬원의 코드, 따뜻한 정확함과 동시성. 이찬원이 이 장면에서 보여준 별표 별표 요리는 기술이지만 위로는 태도 별표 별표라는 자세는 그가 예능과 음악 모두에서 사랑받는 핵심 코드를 설명해 줍니다.
정확한 온도와 마음의 일치. 시청자들은 별표 별표 노래할 때도 문장을 정확히 다루더니 요리할 때는 온도를 정확히 다룬다, 별표 별표고 평가했습니다. 김치찌개의 맛을 내는 별표 별표 정확한 조리 온도, 별표 별표와 어머니의 아픔을 기억하는 별표 별표 정확한 감정 온도, 별표 별표가 일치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별표 별표 끓는 국물이 넘치지 않도록 냄비 손잡이를 쥐고 풀어주는 손 별표 별표과 같은 작은 디테일은 그의 행동이 계산된 리액션이 아닌 정말로 누군가를 위한다는 마음의 변주임을 설득했습니다. 스타보다 아들로서의 태도, 이찬원은 가족사를 미끼로 소비하지 않고 별표 별표 아프지 말자는 어린 날의 약속 별표 별표를 지키는 별표 별표 어른의 책임감 별표 별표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팬의 환호 속에서나 엄마의 밥상 앞에서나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이라는 결론을 시청자들에게 심어주며 별표 별표 무대와 부엌의 경계를 허무는 동시성 별표 별표를 확립했습니다. 3. 메모 레시피의 의미, 맛과 마음을 연결하는 도구. 방송 이후 김치찌개 레시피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한 것은 사람들이 단순히 맛을 알고 싶어하는 것을 넘어 마음도 알고 싶어했기 때문입니다. 서사를 품은 레시피, 레시피는 단순한 조리법이 아닌 그때라는 마음이 들기름처럼 은은하게 번져 있었고 그날이라는 기억이 소금처럼 스며 있었던 서사의 기록이 되었습니다. 돼지고기 부위, 멸치 육수 사용 여부 등의 디테일은 시간의 맛을 재현하려는 시청자들의 노력을 대변하며 이는 곧 이찬원 모자의 위로의 순환을 각자의 가정에서 실천하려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위로의 완성, 요리는 레시피로 완성되지만 위로는 마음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이찬원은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김치찌개 한 냄비는 상처를 과장하지 않고 그 상처가 어떻게 오늘의 자신을 만들었는지 보여주는 가장 따뜻하고 구체적인 도구였습니다. 본방송이 시작되면 시청자들은 레시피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어머니와의 대화가 어디로 이어질지 별표 별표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채널을 고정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김치찌개는 단순한 예능 메뉴가 아닌 사랑과 위로, 그리고 삶의 책임감이 담긴 한국인의 소울푸드 서사의 완벽한 버전이었습니다. 시간의 맛과 마음의 온도, 김치찌개 한 그릇이 던진 질문. KBS 신상출시 편스토랑 티저에서 이찬원이 끓인 김치찌개 한 숟가락과 어머니의 눈물은 단순한 예고편을 넘어 별표 별표 사랑은 거창하지 않다 별표 별표는 지극히 평범하지만 강력한 진실을 던져주었습니다. 20년을 데우고 20년을 위로하는 이 한 그릇의 요리는 별표 별표 요리는 레시피로 완성되지만 위로는 마음으로 완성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관통했습니다.
이번 글은 이찬원의 김치찌개 서사가 왜 폭발적인 공감대를 얻었는지, 그가 보여준 별표 별표 시간의 맛 별표 별표를 다루는 태도가 가수로서의 역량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이 장면이 한국 예능과 콘텐츠 산업에 던지는 별표 별표 느림의 미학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진정성의 힘 별표 별표에 대한 질문을 최종적으로 분석합니다. 반짝반짝 하트 파트 1. 레시피가 아닌 서사로 간을 맞추다. 이찬원의 김치찌개는 겉으로 보기엔 너무 익숙해 보였지만 그 평범함 속에 그날이라는 기억이 소금처럼 스며 있었고 그때라는 마음이 들기름처럼 은은하게 번져 있었기 때문에 특별했습니다. 말하지 못한 마음의 조각들, 어머니의 눈물은 별표 별표 짠간 때문이 아니라 시간이 다시 따뜻해졌기 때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별표 별표, 그때 다 못해서 미안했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별표 별표라는 이찬원의 사과와 다짐. 그리고 별표 별표 그날 내가 해준 그 맛이야 별표 별표라는 어머니의 고백은 별표 별표 자식에게 괜찮다고만 말해온 부모 별표 별표와 부모에게 걱정 말라고만 말해온 자식들 사이에 놓였던 말하지 못한 마음의 조각들을 꺼내 테이블 위로 올려놓았습니다. 시청자들이 별표 별표 오래 미뤘던 안부 전화를 걸었다는 후기 별표 별표는 이 서사의 폭발적인 공감력을 증명합니다. 시간의 맛에 정해 시청자들은 별표 별표 김치찌개는 결국 집집마다의 시간으로 간을 맞춘다. 별표 별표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요리를 통해 보여준 별표 별표 기억을 정확한 온도로 데워 건네는 태도, 별표 별표가 얼마나 깊은 울림을 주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별표 별표 아프지 말자는 어린 날의 약속 별표 별표를 지키기 위해 어른이 된 지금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버전의 노력을 보인 것입니다. 딴딴딴 파트 2. 무대와 부엌을 잇는 정확한 온도의 리더십. 이찬원은 별표 별표 노래할 때도 문장을 정확히 다루더니 요리할 때는 온도를 정확히 다룬다. 별표 별표는 평가처럼 무대 위 가수와 부엌 앞 아들의 모습에서 별표 별표 누군가를 위한다는 마음 별표 별표이라는 일관된 태도를 유지합니다. 디테일의 설득력, 끓는 국물이 넘치지 않도록 냄비 손잡이를 한번 쥐고 풀어주는 손, 어머니가 매울까 봐 수저에 국물을 조금만 떠서 먼저 불어주는 배려 등 카메라가 포착한 작은 디테일들은 별표 별표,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다. 별표 별표라는 결론을 설득했습니다. 팬들의 환호 속에서나 엄마의 밥상 앞에서도 같은 자세를 유지하는 사람이라는 신뢰를 시청자들에게 각인시킨 것입니다. 상처를 신파로 소비하지 않는 법. 그는 가족사를 미끼로 소비하지 않고 대신 별표 별표 상처가 어떻게 오늘의 자신을 만들었는지 작은 일을 통해 보여준다. 별표 별표는 점에서 다른 예능인들과 차별화됩니다.
김치찌개 한 냄비는 그 별표 별표 작은 일의 가장 따뜻한 버전 별표 별표이었으며 그의 무대와 부엌이 별표 별표 같은 마음의 변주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습니다. 슬로우 컨텐츠의 힘, 예능의 속도를 늦추다. 이 예고편이 큰 반향을 일으킨 것은 퀵 컷과 유머로 속도를 올리는 대신 가끔은 속도를 늦춰 머무는 장면을 남긴 별표 별표 슬로우 콘텐츠, slow content, 별표 별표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머무름의 완성도, 끓는 국물 위로 피어오르는 하얀 김을 몇 초 동안 보여주고 어머니의 눈물이 떨어지는 소리를 잡아내며 이찬원이 말없이 끄덕이는 시간을 잘라내지 않은 연출은 시청자들이 자기 집 부엌과 식탁을 겹쳐보게 만들었습니다. 예고편임에도 하나의 단편 다큐처럼 완성도를 갖춘 것입니다. 기대의 두 방향, 시청자들의 기대는 이제 별표 별표 찬원표 김치찌개의 레시피, 맛, 별표 별표를 향하는 동시에 별표 별표 어머니와의 대화가 어디로 이어질까, 마음, 별표 별표라는 이야기의 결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맛을 알고 싶어 하고 마음도 알고 싶어 합니다. 이찬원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킬 수 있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이 짧은 티저로 입증했습니다.